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최고야, 끝내줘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넌 최고야. You rock. You rock. 여러분, rock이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는 바위라는 뜻이잖아요. 명사로. 그런데 동사로 쓰이게 되면 rock이 최고다, 끝내준다 라는 뜻을 갖습니다. 넌 최고야. You rock. You rock. 이고요. 이 노래 끝내줘 라고 말할 때도 이 노래 this song rocks, this song rocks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그리고 현재 시제니까 rock이 아니라 s를 붙여서 rocks, rocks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이 노래 끝내줘. This song rocks. 그 영화 아, 끝내줘 라고 얘기를 할 때 쉽죠. 그 영화 that movie 끝내줘 rocks. That movie rocks 하시면 됩니다. 자, 그 파티 완전 끝내줬어. 어, 이건 살짝 다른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 파티 완전, 완전. 아, 이 녀석 어떻게 표현할까? 끝내줬어. 끝내줘가 아니라 끝내줬어니까 과거 시제겠네요. 그 파티 완전 끝내줬어. That party totally, totally. 이게 이제 완전히의 뜻으로 쓰이는 부사죠. 정말 자주 씁니다. That party totally rocked. 이건데 미국 친구들은 that party totally, totally의 가운데 t가 발음이 살짝 먹혀요. 그래서 totally rocked 이렇게 발음을 할 겁니다. 그 파티 완전 끝내줬어. That party totally rocked. That party totally rocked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어젯밤 콘서트 끝내줬어 라고 얘기를 할 때면 과거 시제니까 마찬가지로 rocked를 쓰겠죠. 어젯밤 그 콘서트. The concert rocked last night. That concert, 그 concert rocked 끝내줬어. Last night, 어젯밤에 있었던. That concert rocked last night. That concert rocked last night. 그는 야구를 끝내주게 잘해. 그는 끝내주게 잘해. 그는 끝내줘가 아니라 그는 야구를 끝내주게 잘해 라고 얘기를 할 때는 He rocks at 전치사 at을 활용해서 He rocks at baseball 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뭐를 잘하다 할 때 be good at 이라는 표현 혹시 아세요? 그러니까 이 표현은 he is good at baseball 하고 비슷한데 조금 더 구어체 느낌이 강한 거죠. 끝내주게 잘한다. He rocks at baseball. 그는 야구를 끝내주게 잘한다. 그녀는 영어를 엄청 잘해. 어, 정말 잘해. 라고 강조를 하고 싶을 때 rock at 활용해서 She rocks at English. She rocks at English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아침에 마시는 커피가 최고야. 아침에 마시는 커피가 최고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커피, 아침에 마시는, 마시는 이런 표현. 우리는 구체적인 과정을 다 설명하는 편이지만 영어는 좀 압축적으로 아침에 커피가 최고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Coffee in the morning rocks. Coffee in the morning. 아침에 마시는 커피가 rocks. 최고야. 네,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볼게요. 더운 날엔 아, 찬 맥주가 최고야. 어떻게 할까요? 찬 맥주, cold beer. 더운 날엔 hot day. 최고야. Rock이니까 cold beer on a hot day. 우리 날짜 앞에는 전치사 on을 쓰죠. 더운 날에는 on a hot day. Cold beer. 찬 맥주가 rocks. 최고야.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더운 날엔 찬 맥주가 최고야. Cold beer on a hot day rocks. Cold beer on a hot day rocks. 이렇게 단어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열 개가 넘는 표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가시면 유튜브보다 훨씬 더 많은 영상으로 체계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